안녕하세요. 주말 점심을 먹으러 집을 나섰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아시안 요리였는데요.
목적지는 태국 음식 전문점인 오리엔탈게이트 본점입니다.
탑병원 뒤쪽 식당가에 위치해 있는 음식점인데요. 팟타이, 나시고렝, 똠양꿍 등의 아시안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매장 앞에는 6대 정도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주차 타워를 짓고 있었습니다. 점심때라 그런지 배달 주문 전화가 엄청나더군요. 앞에 주문이 밀려 있어서 30분 정도 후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군만두가 먼저 나왔는데요. 바삭하게 잘 튀겨졌더라고요. 간장을 살짝 찍어 맛을 보았는데요. 해산물로 만든 듯한 속으로 꽉 차 있었는데 육즙이 정말 미쳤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이어서 왕새우 팟타이도 나왔습니다. 통통한 왕새우와 숙주, 당면이 잘 볶아져 있었는데요. 향이 좋고 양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 더욱 맛있게 보였답니다. 라임을 뿌린 후 먹어보니 왜 인기가 좋은지 알겠더라고요. 식감이 좋고 풍미가 있어 진짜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시고랭이 나왔습니다. 새우와 오징어가 듬뿍 들어가 있었고요. 단짠스러운 양념으로 볶아져서 호불호 없이 먹기 좋았습니다. 양도 상당히 많아서 성인 남자가 먹기에도 부족하지 않았답니다. 대부분의 음식들이 다 맛있었습니다. 한식, 일식, 중식이 지겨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한번 다녀오면 좋을 식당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